가로수 은행은 중금속 덩어리라 먹으면 안 된다. 매년 가을이 되면 어김없이 들려오는 말입니다. 인터넷에도 사람들 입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빠지지 않죠. 자동차 매연이 스며들어서 납이 쌓인다. 도로 옆 은행은 다 오염됐다. 그래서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정말 그럴까요? 매연, 먼지, 타이어 분진 속에서 자라는 나무라면 그 열매도 위험할 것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여러 조사에 따르면 가로수 은행의 중금속 함유량은 대부분 기준치 이하입니다. 겉껍질에만 일부 남아있을 뿐 우리가 먹는 속 열매는 일반 농산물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코를 막고 피해 다니고 또 어떤 사람은 조심스레 은행을 주워 담습니다. 똑같은 나무 아래 떨어진 열매인데 왜 누군가는 버리고 누군가는 챙겨갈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아는 만큼 다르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냄새나는 은행 열매에는 혈액순환을 돕고 기억력을 높이는 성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알고 먹으면 보약이 되지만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예로부터 은행은 하늘이 준 약이자 탐내면 벌 받는 열매라고 불렸습니다. 한 알에는 건강이 숨어 있지만 열 알에는 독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수천 년 동안 사람 곁을 지켜온 은행나무는 공룡시대부터 살아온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불에도 잘 타지 않아 옛날 궁궐과 절 주변에는 늘 은행나무가 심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엔 도심 한가운데 우리가 걸어다니는 가로수로 자리 잡았죠. 하지만 그 익숙한 나무의 열매 속엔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과학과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중금속 루머의 진실, 은행의 효능, 그리고 독이 되지 않게 먹는 방법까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가로수 은행, 알고 먹으면 보약입니다. 은행나무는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 중 하나입니다. 공룡이 살던 시대 2억 년 전에도 이미 존재했고 빙하기와 전쟁, 도시의 변화 속에서도 묵묵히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은행나무를 살아있는 화석이라 부릅니다. 다른 식물들이 멸종할 때도 은행나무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버텨왔습니다. 추위와 더위, 오염과 불에도 강했죠. 실제로 일본 히로시마의 원폭 현장에서도 모든 것이 불타버린 그 자리에서 은행나무 몇 그루가 끝내 살아남았습니다. 새순을 틔우며 인간에게 다시 생명력을 보여준 것이죠. 이런 강인함 때문에 은행나무는 생명과 지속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궁궐과 절, 향교, 마을 입구마다 은행나무가 심어졌습니다. 불에도 잘 타지 않고 해충에도 강해서 방화수이자 수호목으로 여겨졌죠. 가을이 되면 노랗게 물들어 마을을 비추고 겨울이 오기 전 그 잎을 떨구며 계절의 끝을 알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은행나무를 단순한 나무가 아니라 시간을 지키는 나무, 사람 곁의 벗이라 불렀습니다. 도시의 가로수로 서 있는 지금의 은행나무도 사실은 그 오랜 전통의 연장선 위에 있습니다. 봄이면 새잎을 틔우고 여름엔 그늘을 드리우며 가을이 오면 열매를 맺어 한 해의 마지막 선물을 남깁니다. 그러나 이 열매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려는 은행 열매입니다. 냄새로는 불평을 사지만 그 속에는 수천 년을 버텨온 생명력과 우리 몸에 유익한 성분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오래된 나무가 어떻게 사람의 건강을 돕는 나무가 되었는지 그 비밀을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은행나무의 열매, 작고 동그란 이 알맹이는 보기엔 평범하지만 안에는 놀라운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플라보노이드와 테르페노이드입니다. 이 두 가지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우리 몸속의 노화를 늦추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어 피가 더 원활하게 돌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나이가 들면 손발이 차고 저리다는 분들이 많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행 속 성분은 이런 말초혈관까지 혈류를 도와주기 때문에 손발 저림이나 기억력 감퇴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독일에서는 오래전부터 진코 GINKGO 추출물을 이용한 순환 개선제가 의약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뇌혈류를 개선해 집중력을 높이고 손발이 차가운 시니어 분들의 혈류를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은행에는 진코플라본이라 불리는 특유의 식물성 화합물이 들어있는데 이 물질은 체내 활성산소를 줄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하면 오래된 수도관에 낀 녹을 제거하듯 몸속 혈관의 노폐물을 청소해 주는 셈이죠. 그리고 이 작은 열매는 폐 건강에도 좋습니다. 예로부터 한방에서는 은행을 기침과 가래를 완화시키는 약재로 써왔습니다. 구운 은행을 몇 알 먹으면 목이 깔깔할 때 가래가 줄고 숨이 편해진다는 이유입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은행 추출물이 기관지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산소 공급을 도와 폐 기능을 높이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이렇게 보면 은행은 단순한 가을 간식이 아니라 혈관과 폐를 동시에 돌보는 천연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잘못 섭취하면 몸에 해가 될 수 있다는 것. 은행은 적당히 먹으면 약이지만 과하게 먹으면 독이 됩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은행이 왜 독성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안전하게 먹기 위해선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은행은 분명 몸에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독을 품은 열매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구운 은행, 그 속에는 메틸피리독신 GINKGOTOXIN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일정량 이하로는 몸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지만 많이 섭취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특히 생은행을 그대로 먹거나 덜 익힌 상태로 먹을 경우 이 독성 물질이 몸 안에서 신경을 자극해 어지럼, 구토, 심한 경우 경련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방에서도 은행은 약이자 독이다라는 말이 전해집니다. 그래서 옛 어른들은 하루에 10알 넘기지 마라, 아이들에게는 먹이지 마라 하고 늘 당부했죠. 실제로 의학적으로도 성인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510알 이하, 어린이나 노약자는 35알 이하가 안전한 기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독성은 조리 방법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충분히 익히면 메틸피리독신이 대부분 분해되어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으로 먹거나 덜 익힌 상태로 먹는다면 여전히 독성이 남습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약, 즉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인 분이라면 은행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은행이 혈류를 개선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약물과 함께 복용하면 오히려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또 간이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도 과다 섭취를 삼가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양과 방법입니다. 적당한 양, 충분히 익힌 은행, 그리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춘 섭취, 이 세 가지만 지키면 은행은 훌륭한 보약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몸에 좋다더라는 말만 듣고 양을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보약이 보약이 되는 순간은 바로 그 절제의 경계선을 알고 있을 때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사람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부분, 바로 중금속 루머의 진실을 정확한 근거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가을만 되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가로수 은행은 먹으면 안 된다. 차 매연 때문에 중금속이 잔뜩 쌓여 있다. 도로변 은행은 독이다. 그래서일까요? 길가에 떨어진 은행을 보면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칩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절반만 사실이고 절반은 오해입니다. 가로수 은행이 정말로 위험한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환경부와 국립산림과학원에서는 실제로 도로변 은행 열매를 채취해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납Pb, 카드뮴 CD, 수은 Hg과 같은 중금속이 검출되긴 했지만 그 농도는 국내 식품 안전 기준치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일반 농산물에서 발견되는 수준과 큰 차이가 없었던 것이죠. 다만 차이점은 껍질에 있습니다. 자동차 매연이나 먼지가 쌓이는 부분은 열매의 겉껍질, 즉 외종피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먹는 부분은 그 속의 알맹이, 즉 내종피입니다. 대부분의 중금속은 껍질에 머물러 있고 껍질을 벗기고 잘 세척해 조리하면 인체에 들어오는 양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데서나 주워 먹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도심 한복판에 차량 통행이 많은 구간 혹은 산업단지 근처의 가로수는 상대적으로 오염 위험이 높습니다. 그런 곳의 은행은 피하고 공원이 많은 지역이나 주거지 주변처럼 공기 흐름이 좋은 곳에 은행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껍질을 맨손으로 만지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은행 껍질에는 중금속뿐 아니라 우루시올 URUSHIOL이라는 자극 물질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닿으면 가려움이나 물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은행을 주울 때 면장갑이나 고무장갑을 꼭 끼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은행 자체가 위험한 것이 아니라 껍질이 문제이며 환경이 변수라는 것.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고 충분히 익혀 먹는다면 중금속 걱정은 거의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제대로 처리된 은행은 혈액순환과 기억력, 폐 건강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가을의 보약이죠. 결국 문제는 은행이 오염됐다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알고 다루느냐입니다. 다음으로는 그렇게 안전하게 처리한 은행을 가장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은행을 건강하게 즐기려면 무엇보다 조리법과 섭취량을 제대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은행은 반드시 익혀서 먹어야 합니다. 생으로 먹으면 앞서 이야기한 독성 성분 메틸피리독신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이죠. 충분히 익히면 이 독성은 대부분 분해됩니다. 팬에 중불로 천천히 구우면 겉껍질이 갈색으로 변하고 속살이 부드럽고 고소하게 익습니다. 이때 뚜껑을 덮는 게 중요합니다. 은행은 열을 받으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뚜껑을 덮고 중불로 23분 정도 익히세요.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때는 종이봉투에 은행을 넣고 30초에서 1분 사이로 데우면 됩니다.
너무 오래 돌리면 껍질이 터지니 주의해야 합니다. 소금 한 꼬집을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금은 은행의 쌉쌀한 맛을 줄여주고 구운 뒤 흡수율도 조금 더 높여줍니다. 냄새 때문에 망설여진다면 껍질째 냉동에 두었다가 먹을 때 껍질을 벗기면 냄새가 훨씬 덜합니다. 냉동 과정에서 수분이 얼어 껍질이 잘 떨어지고 손에 냄새가 배지 않죠. 섭취량은 하루 510알 이내가 적당합니다. 몸에 좋다더라 하며 한 줌씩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은행이 독이 되는 지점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식사 후 간식으로 구운 은행 몇 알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구운 은행은 단백질과 지방의 밸런스가 좋아 포만감을 주고 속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다만 보관은 주의해야 합니다. 익힌 은행은 하루 이상 두지 말고 냉장 보관 시에도 이틀 안에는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래 두면 산패가 진행되어 냄새가 강해지고 영양소도 파괴됩니다. 은행을 다룰 때는 맨손으로 껍질을 만지지 않는 것, 이것도 작은 습관이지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껍질에는 피부 자극 물질이 남아있으니 장갑을 꼭 착용하고 손질 후엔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이렇게만 지키면 은행은 더 이상 불편한 열매가 아닙니다. 가을 저녁 따뜻하게 구운 은행 몇 알과 함께 차 한 잔을 곁들이면 피로가 풀리고 몸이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작은 열매 하나지만 여기에 담긴 효능과 지혜는 오래된 나무의 시간만큼 깊습니다. 다음 마지막 이야기에서는 이 오래된 나무가 왜 여전히 사람 곁을 지키는지, 은행나무가 우리에게 남긴 가을의 교훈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수천 년 동안 사람 곁을 지켜온 나무, 은행나무. 가을이면 황금빛으로 물들어 도시를 덮고 겨울이 오기 전 마지막 선물처럼 열매를 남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냄새나는 불청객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세월의 향기이자 삶의 지혜입니다. 생각해보면 은행나무는 참 묘한 존재입니다. 오염된 도심 한복판에서도 꿋꿋이 서 있고 해마다 같은 자리에서 잎을 틔우며 계절을 알려줍니다. 세상은 바뀌어도 은행나무는 변하지 않는 시간의 표지판처럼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 아래를 지나며 코를 찡그리거나 고개를 들어 노란 잎을 바라볼 때 사실 그 순간에도 은행나무는 묵묵히 사람에게 그늘을 내어주고 공기를 맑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한때 냄새로 미움받던 그 열매 속에 알고 보면 생명을 이어온 힘이 숨어 있었던 거죠. 은행은 완벽하지 않은 열매입니다. 냄새가 나고 껍질이 지저분하고 잘못 먹으면 독이 되기도 하죠. 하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 자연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균형이 있습니다.
좋은 것도 넘치면 해가 된다. 은행은 그 단순한 진리를 해마다 우리에게 조용히 알려줍니다. 그래서 은행을 보면 단지 음식이나 건강식이 아니라 시간과 절제 그리고 감사의 상징으로 느껴집니다. 가로수 은행을 지나칠 때마다 냄새만 생각하지 말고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수백 년을 버텨온 생명력, 그 나무가 오늘도 우리 곁에 서 있는 이유를요. 가을의 끝에서 만나는 작은 열매 하나가 우리에게 말없이 건네는 한마디, 천천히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라. 가로수 은행, 알고 먹으면 보약이고 알고 바라보면 인생의 교훈이 됩니다. 이 가을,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 아래서 잠시 멈춰 서 보세요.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세요. 올해도 고맙습니다.